거짓말을 하시네.
이게 지금 몇 번 우드인가요?
<laughs>
이게 지금 3번 우드로 친 거죠?
Good shot.
아니, 탄도가 왜 이렇게 좋아요?
네. 제가 조금 우드를 편하게 치고 싶어서 다른 선수들은 한 14.5도 정도 쓰는데 보통 근데 저는 한 1도 정도 높여서 15.5도 정도 쓰고 있어요. 왜냐면은 저도 연습량이 조금 많이 부족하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쉽게 치려면 공이 많이 떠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거리 욕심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정확하게 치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탄도를 1도 정도 더 높인 거를 쓰고 있어요.
다시 한 번만 볼게요. 탄도가 그 중에 그걸 보셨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면 저는 탄도가 되게 안 나와서 고민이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 3번 우드 탄도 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Good shot. 탄도 정말 와.
야, 아니 이렇게 탄도가 높으면 파5에서 그린을 맞아도 뒤로 안 도망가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발사각이 14.1도 나왔으니까 낮게 치는 드라이버보다도 탄도가 더 좋은
근데
네.
거예요.
드라이버 거리처럼 멀리 가요 또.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아까 정확성만 신경 쓴다고 했는데 거리까지 많이 나가네요.
<laughs>
아이, 거짓말쟁이.
<laughs> 그러면 우드샷 이렇게 잘 맞추기만 해도 아쉽다고 느낄 텐데, 아우.
<laughs> 아이고, 예. 이게 많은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을 대변해서 지금 진달래 선생님 <laughs> 잘 맞추고 싶대요, 정타.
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예.
제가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조금 어드레스를 하시고 조금 코킹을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길다고 드라이버처럼 멀리 가기보다는 조금 더 코킹을 해야지 정확하게 조금 다운 블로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코킹을 스타트 때 테이크백 때 코킹을 조금 왼손 느낌으로 코킹을 조금 더 해주시면 내려오실 때도 조금 더 다운 블로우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간혹 무작정 멀리 쳐야 되겠다는 의지로 테이크어웨이를 길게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정말 공 맞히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럴 때는 정말 허프로가 했던 것처럼
조금, 네.
네.
약간 헤드를 먼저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훨씬 컨트롤하기가 쉬워집니다.
조금 더 간결하게, 조금 더 좀 컴팩트하게 그래야지 우드샷도 특히 라이가 안 좋을 때는 그렇게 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또 이제 라이가 좋을 때는 조금 더 공을 왼발 쪽에다 두고 라이가 좋을 때는 조금 더 백스윙 그냥 드라이버 같이 조금 더 제 스윙대로 느낌을 조금 더 길게 가는 편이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라이가 좋을 때는 볼을 약간 더 왼발 쪽에 둔다.
네. 네, 왼발 쪽에다 두고 코킹을 그닥 그렇게 많이 의식하지 않고 하는 편이에요.
네.
Good shot. 지금은 느낌은 정말 아, 쓸어
약간
네.
치는구나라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네, 말씀을 해주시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요.
아까 그쵸. lie가 좋을 때는 쓸어치고 좋지 않을 때는 약간 찍어친다는데 그게 takeaway 때부터 시작이 달라야지만 이 채 입사 각도가 달라져서 이 시작부터 뭔가 다르게 하는 게 확실히 보이네요.
그러면 안 좋을 때.
그렇죠. lie가 안 좋을
아.
조금 안 좋을 때는 조금 불안하거나 좀 안 좋을 땐 정확하게 쳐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코킹을 좀 과하게 보여드리자면 조금 더 많은 느낌으로 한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공 위치는요?
쳐볼게요.
공 위치는요?
공위치는 그냥 아까 전보다는 그냥 원래대로.
아.
아까보단 살짝 가운데 쪽으로 오는
아까는 약간
살짝 더
거겠죠?
왼쪽으로, 예, 약간 좀 우측으로.
우측으로. 예. 아. 공 맞는 소리도 약간 다른 것 같고요.
그러면은 네, 제가 보기엔 조금 더 우드가 쉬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lie가 안 좋을 때는 살짝 좀 찍어치는 그런 느낌인가요?
네, 조금 더 왼손으로 코킹을 통해서 테이크백 때 코킹을 통해서 조금 더 찍어치는 느낌으로 치시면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아요. 그렇게 해도 조금 안 되신다면 <laughs> 이제 티를 조금 더 높게 놓고 제가 티 위에서 스윙 우드샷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예. 아.
그러면서 조금 드라이버 느낌 조금 네, 연습 때 티에서 조금 올려놓고 치는
연습 때.
한번
우드샷 연습.
예.
보여주세요.
티에다 놓고 치면은 바닥에다 놨을 때보다 훨씬 더 내가 공을 먼저 맞춰야 되겠다는 생각이 약해지기 때문에 휘두르는 게 훨씬 좋아집니다.
아무래도 훨씬 쉬우실 거예요.
네.
네, 우드이기 때문에.
근데 연습을 이렇게 또 하신다.
네, 저도 공이 잘 안 맞을 때 하는 유용한 팁?
저도 많이 티에다 놓고 연습을 해서 공을 바닥에 놨을 때보다 티에다 놓고 치게 되면 스윙 궤도가 되게 완만해지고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근데 바닥에 놓으면 이걸 뭔가 쳐야 되겠다는 순간부터가
맞아요.
예, 예, 예,
잘못되기 때문에 되게 몸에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연습이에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하면 우드샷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다.
예,
정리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우드를 어려워하고 계신 분, 또 우드가 불안하신 분, 또 lie가 안 좋을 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조금 더 왼손 리드로 테이크백을 조금 더 코킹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조금 과하게 보여드리면 조금 왼손 느낌으로 코킹을 바로 해야지 스윙도 간결하게 맞고 다운 블로우도 간결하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왼손 리드로 코킹을 바로 해주시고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Good shot.
아, 코킹을 바로 했을 때.
그러면 네.
좀 더 이렇게 빨리 들었다 빨리 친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 정도로. 예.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좀 라이가 좋을 때 내가 좀 우드에 자신이 있지만 라이가 좋을 때 조금 더 멀리 보내고 싶을 때 그런 경우는 저는 약간 공을 왼발 쪽에다 좀 두고요. 코킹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고 그냥 평소와 똑같이.
Good shot.
마치 드라이버 샷 같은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네. 네, 아크가 되게 컸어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그 차이가 공의 구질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공의 정확도? 네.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신다 <laughs> 싶으신 분들은 연습장에 가셔서 공의 위치를, 아니 공을 티에다가 놓고 치셔야 돼요.
<laughs> 예. 예.
우드 헤드 위치보단 조금 더 한 공 반 개 정도 위에 정도 놓으시고 이렇게 티에다가
아.
탄도가. 어.
와. 잘 안 맞을 때는 티에다가 좀 무조건 올려놓고 한번 연습을 해 봐야겠네요.
아. 연습 방법이니까요. 예.
네, 티에다가 올려놓고 치시면 조금 더 편한 스윙과 편한 탄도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좀 리듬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잘 들었습니다.
네.